SABU 카본 탁구라켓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입문용으로 설계된 쉐이크 핸드 라켓으로 탁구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해요. 라켓 그립은 쉐이크 그립 타입이며 가방과 공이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 실제로 구매한 분들의 후기를 보면 마감 상태도 좋고 손잡이 부분이 잘 다듬어져 있어 안전성도 우수하다고 하네요. 무게와 크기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색상은 블랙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난 만큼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탁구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ATD AK 육 프로 카본 탁구 라켓 투피와 가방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모델로 카본 소재를 사용하여 뛰어난 탄성과 파워를 자랑합니다. 두 개의 라켓이 포함되어 있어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이동 시 편리함을 더해주며 가격 대비 성능도 좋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무게감이 있어 장시간 사용 시 손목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워너 쉐이크 이 점 공 탁구 라켓 이 피와 탁구공 삼 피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세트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취미로 탁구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에요. 라켓은 쉐이크 그립 타입으로 손에 쏙 들어오고 초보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립감이 좋아서 오래 치더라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공 삼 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친구나 가족과 즉석에서 게임을 즐기기에 정말 좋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라켓 케이스가 없다는 거지만 가격대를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가벼운 운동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한성스포츠의 탁구 라켓 양면 쉐이크 모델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멋진 탁구채랍니다. 사이즈는 백오십 밀리미터 엑스 이백육십 밀리미터로 딱 적당하고 인조고무와 합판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요. 가성비가 아주 좋고 세트 구성으로 탁구 라켓 두 개와 탁구공 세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게다가 보관 가방까지 있어서 정리도 간편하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립감이 좋아서 손이 편하네요. 입문용으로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니 가족과 함께 즐거운 탁구 타임을 가져보세요.
휴이슨 시토닉 쉐이크 핸드 탁구라켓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라켓 두 개, 탁구공 세 개, 그리고 파우치가 포함된 아주 실용적인 패키지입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이 라켓의 가벼움과 견고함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칠 단 원목 합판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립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안정적인 그립 덕분에 반발력과 진동을 잘 잡아줘서 탁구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공 세 개와 함께 제공되는 파우치는 이동할 때 정말 유용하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는 점에서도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운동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탁구를 즐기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성노미 드라이브 공격형 쉐이크 탁구 라켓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라켓은 특수 소재 카본이 들어가 있어 강력한 스핀과 반발력을 자랑합니다. 쉐이크 그립 형태로 설계되어 손에 쏙 맞는 느낌을 주죠. 제품의 중량과 크기는 상세 설명을 참고하셔야 하지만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도 뛰어나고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처음에는 그립에서 약간의 냄새가 날 수 있지만 사용하면서 익숙해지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탁구 실력을 키우고 싶다면 이 라켓으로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실력이 늘면 더 고급 모델로 갈아타는 것도 고려해보세요.